옛날 이야기이긴 하지만 지금도 살아있는 이야기이죠. 히스기야라고 하는 사람이 아버지 아하스라고 하는 사람의 뒤를 이어 왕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열왕기서에 보면 이 아하스라고 하는 이 아버지가 신앙생활을 엉망으로 했어요. 얼마나 엉망으로 했냐면은 예를 들면 강대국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럼 보통 선지자들이 얘기하죠. 이사야 선지자도 그 시대에 살았었고요. 호세아 선지자도 그 시대에 있었단 말이죠. 위대한 선지자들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악착같이 귀를 막고 겁이 나니까 주변 강대국에다가 돈이 없으니까 성전에 있는 창고를 털어가지고 보물을 싹 긁어가지고 금은 보화를 갖다 상납을 하고 도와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도와달라고 한 나라가 앗수르인데, 앗수르에서 그 돈을 받고 용병을 파견해가지고 전쟁에서 이겼습니다. 전쟁이 이기니까 앗수르에서 초청을 했어요. 우리나라 한번 오시라고. 그래서 이제 정상회담을 하러 간 거죠. 앗수르에 가보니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이 아하스라고 하는 왕이. 이제 유다 나라 임금인데 아하스라고 하는 이방 나라에 초대받아 가봤더니 그 사람들이 섬기는 신전이 완전히 신축 인테리어를 새로 싹 해놓은 거죠. 너무 멋있어요. 거기에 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이 성전은 초라해 보일 지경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이 감동을 받았어요. 우상을 섬기는 제단을 보고 감동받았다고요. 마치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안 믿는 사람 집에 이렇게 갔는데 너무 잘 살아요. 그래서 보니까 그 사람들이 해바라기 그림도 걸어놓고, 그죠? 돈 들어오는 그림. 그리고 뭐 불상 같은 거 뭐 이렇게 막 멋있게 진열해 놓고 그런 거를 보고 충격을 받은 것 같아요. 나는 예수님 잘 믿어도 맨날 힘든데 이 사람들은 이런 거 걸어놓고 이런 거 해놓으니까 이렇게 부자로 사는가 보다. 이래가지고 이 사람이 성질이 얼마나 급한지 자기를 수행한 제사장들한테 이런 얘기를 해요. 요거 그대로 재라. 재가지고 내가 여기에서 일정 마치고 돌아갈 건데 너희들이 먼저 가. 먼저 가가지고 내가 우리나라에 도착하기 전까지 똑같이 만들어 놔. 이런 허무맹랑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사장들이 먼저 귀국을 해가지고 그 본을 떠가지고서 그대로 요걸 만들어 놨어요. 멋있게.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만약에 요런 공간에다가 다른 교회 인테리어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기존에 있던 것들이 움직여지겠죠. 그런데 우리 교회야 뭐 움직이면 뭐 상관없지만 당시에 하나님의 성전은 정말 물건 하나도 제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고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대로 지켜져야 하는 예법들이 있는데 깡그리 무시했어요. 성전 마당에 있던 놋단 있지요. 그 제물들 태우는 그것도 저 치워버렸어요. 왜냐하면 더 이상 제물을 태우지 않았어요. 제사를 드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모든 제사라고 하는 거는 새로 만든 단, 다시 말해서 다른 나라에서 보고서 우상 섬기던 그 제단을 성전 안으로 갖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무조건, 그러니까 기본 종교는 기독교예요. 이 사람이 하나님 섬기는 거죠. 그런데 하는 방식은 무조건 좋아 보이는 건 다 따라하는 겁니다. 심지어 몰록이라고 하는 귀신을 섬기는 그런 이제 그 종교죠. 그것도 그 우상 숭배하는 건데, 몰록은 뭐냐면 지 자식을 바쳐야 돼요. 최고의 제물이 자기 몸으로 낳은 자식을 바쳐야 돼. 그걸 했단 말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이 어떻게 됐을까? 그래서 하나님과 점점 멀어지고 백성들은 죄도 없이 위에서 그러니까 아무 생각 없이 그걸 따라하면서 고통 속으로 하나님 손을 놓쳐버리고 그냥 각기 고통 속으로 이제 빠져들어갔는데 하나님께서 그 아들 히스기야를 왕위에 올리셨어요. 근데 참 신기하죠. 아버지가 그렇게 막 그래도 또 그걸 보고 자란 히스기야는 아버지하고는 정반대입니다. 신앙이 아주 투철했어요. 그래서 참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이긴 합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을 먼저 실시를 합니다. 종교개혁을 하면서 오늘 이제 읽은 말씀처럼 산당들, 산당이라는 게 산에 있는 집이에요. 그러니까 뭐 우리 보면은 무속인들이 막 산에다 뭐 해놓고 그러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 앞에 예배를 안 드리고 본성전에서 예배를 안 드리고 각자 자기들 마음에 맞는 대로 시설들을 지어서 거기서 구슬하고 난리를 쳤단 말입니다. 그런 것들을 싹 정비를 해버렸고, 그 다음에 우상들도 공공연히 세워놓고 지들이 섬겼다고요. 주상이라고 하는 거는 주상전하 이게 아니고 그 부어서 만든 상이에요. 그러니까 금부처 같은 거 있죠. 부어가지고서 만들어 놓은 그런 그건 바알 형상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바알 신을 주상으로 만들어 놨고, 그 다음에 목상, 바알의 부인이 아세라거든요. 그 여자 아세라 신을 나무로 만들어 놓은 거를 주상을 깨뜨리고 목상을 도끼로 패버렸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는 아주 박살을 냈습니다. 그 중에 의미 있는 말씀 중에 하나가 모세가 만들었던 놋뱀이 있었다고 그래요. 그거를 깨뜨렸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것을 부숴버렸다. 여러분, 이 놋뱀의 출처는 아시죠? 모세가 만들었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겁니까? 우리가 민수기에서 말씀을 보면은 백성들이 길이 험함으로 불평을 했대요. 광야 생활하면서 아니 자기 눈으로 볼 때는 뻔히 저 좋은 길이 있는데 왜 하나님은 저렇게 꾸불꾸불 산길로 돌아가라고 하시냐 그러면서 마음이 상했대요. 힘들어가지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불평과 불만을 막 쏟아내면서 악플을 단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한 징벌로 불뱀을 보내셨다 이랬어요. 그게 독사, 불을 뿜는 뱀인지 아니면은 사람들은 물리면 불에 딘 것 같이 아프다고 그래서 사람들이 막 죽어나갑니다. 불뱀이 사람들을 공격해가지고요. 그래서 백성들이 힘드니까 모세한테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달라. 당신이 기도해서 우리 살려달라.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께 이 백성 다 죽이시렵니까? 라고 기도를 했어. 그런데 했어요. 그런데 강단에서는 반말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희한한 그 지시사항을 내려주셨어요. 그러면 그 지금 너희들 물고 다니는 그 뱀의 모양을 본따서 놋으로 황동으로 요걸 만들어 가지고서 장대에 높이 매달아라. 그러 누구든지 뱀에 물려가지고 고통당하는 사람 중에 나와서 그 놋뱀을 바라만 봐도 살리라. 이런 명령을 주셨습니다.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보기만 하면 산대잖아요. 쉽죠. 그런데 그걸 안 보고 죽은 사람이 부지기수였다. 인간이 그렇단 말이에요. 아니 못돼 먹었죠. 하나님께서 뱀의 형상을 만들어서, 원래 뱀은 사탄의 상징 아닙니까? 그런데 뱀의 형상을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죄를 만들어 가지고서 걸어놓은 거예요. 죄악을. 결국 이 놋으로 뱀을 만들어서 장대에 높이 매달아 놓고 보라고 하셨던 것은 무엇과 연결되나요? 훗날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매달리신 것과 똑같아요. 연동이 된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왜 뱀인가? 예수님이 죽으실 때는 오늘 성찬 예식에서도 우리가 봤습니다마는 그는 죄를 짓지 않으셨어요. 그런데도 죄인으로 매달리셨어요. 심지어 인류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셨어요. 그러니까 뱀으로 매달리신 거예요. 그렇게 매달리셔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딱 끝내버리셨던 거죠.
죄가 우리를 마음대로 할 수 있었던 것, 지옥으로 끌고 갈 수 있는 그 길을 잘라 놓으신 거죠. 그런데 이 사람들이 그 놋뱀을 다른 것도 없잖아요. 나와서 보기만 하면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도 마찬가지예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영접만 하면 돼요. 그런데 사람들은 뭐요? 뭐라도 좀 발라주든가 주사라도 한 대 놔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보기만 하면 살아? 이러면서 안 봤단 말이에요. 아파 죽겠는데 여기까지 나오라 그러냐? 사람들도 그래요. 뭐 믿습니다 하면은 구원받는다고 그게 말이 되냐? 산에 가서 돌을 닦던지 무슨 뭐 큰 기부를 하든지 선행을 해야지. 그것도 안 하고 맨입으로 그래가지고 구원 못 받는 사람도 많습니다. 어쨌든 하나님께서 이제 그런 역사를 일으키셨고, 그런데 사람들이 나와서 이 뱀을 보면 병이 낫지 않습니까? 신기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랜 세월 이걸 보관을 했어요. 이 뱀을. 보관을 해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분향을 했대요. 분향이라는 건 예배를 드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놋뱀을 섬겼다는 겁니다. 백성들이. 당시에 이 아하스 왕 때문에, 히스기야의 아버지 때문에 나라가 그냥 우상 천국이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가운데 이 놋뱀도 계속 사람들이 취향 따라서 나는 놋뱀으로 갈래, 나는 아세라 섬길 거야, 나는 바알 섬길 거야, 아니야 나는 하나님 섬길 거야, 근데 제단이 어딨지? 없네? 이러면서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히스기야가 이 놋뱀을 꺼내, 사실 그게 국보지 않습니까? 국보. 이걸 갖다가 망치로 다 때려 부셨어요. 그러면서 느후스단이라고 얘기했어요. 느후스단이 뭐냐면 놋조각이란 뜻이에요. 이거는 쇳조각이야, 쇳조각. 이거는 의미가 없어. 살아계신 하나님의 뜻만이 중요한 거야. 이러면서 진짜 똑똑한 사람이에요. 깨부시면서 <gasps> 옛날에 우리 그 서낭당에 보면 큰 나무들 있지 않습니까? 막 그런 거 건드리면 저주받는다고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막 가가지고서 그 막 그 자르고 막 옛날에는 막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안 죽잖아 뭐. 근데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만은 놋조각이라고 그러면서 때려 부셨어요. 히스기야가 신앙생활을 참 잘 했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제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놋뱀 사건에 대해서 실제로 예수님께서도 언급을 하셨어요. 요한복음 3장에 보면은 나도 높이 달려야 한다, 놋뱀이 매달린 것처럼 이렇게 말씀하실 정도로 의미는 있었지만 용도는 폐기됐던 거죠. 왜냐하면은 그 당시에만 쓰임을 받고 그리고 없어져야 할 물건이 끝까지 살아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에도 놋뱀이 있습니다.
여러분, 처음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믿습니까? 뭐 어영부영 교회에 이렇게 여러 가지 기회를 얻어서 교회에 나오죠. 교회에 나오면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 예수님을 믿으면 이렇게 사는 거구나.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예수님 믿으면 복 받는데요. 예수님 믿으면 자녀가 잘 된대요. 예수님 믿으면 아픈 것도 낫는데요. 이런 걸 보면서 믿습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믿어요. 뭐 내가 좋아하는 사람, 마음에 드는 사람이 교회에 있어. 그래서 따라 나와요. 뭐 그렇게 믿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경로를 통해서. 그게 나쁜 게 아니에요. 교회 우리 사장님 다녀가지고 나도 그냥 잘 보이려고 나와요. 그럴 수도 있어요. 예. 그게 이제 놋뱀이에요. 그거 보고 교회 나오는 겁니다. 사람 보고 교회 나와요. 예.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제 말씀 듣고 이게 눈이 넓어지고 깨달음이 커지면 어떻게 돼요? 놋뱀을 내려놓고 놋뱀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대면해야죠. 그런데 사람들이 계속 놋뱀을 쥐고 놓지를 않아요. 예수 믿는데, 나 교회 다니는데 왜 어려운 일이 생기지? 교회가 이상해서 그런가? 더 좋은 교회 없나? 이상하게 나는 말씀대로 행하려고 하는데 왜 계속 내가 힘들지? 목사님 말씀이 안 좋아서 그런가? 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계속 사랑한다고 말하잖아요. 여러분한테. 진짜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놋뱀을 내려놓지 못해서 그렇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고집이 더 세져요. 그래서 내가 믿었던 방식, 내가 이전에 행했던 거, 내가 옛날에 은혜 받았던 방식이 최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신앙생활이 그게 되게 심합니다. 우리 교회는 그렇지 않지만 역사가 오래된 교회는 그 교회에 또 전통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기도는, 대표 기도는 이렇게 해야 한다. 뭐 어떻게 요거는 요렇게 해야 한다. 절기 때는 이렇게 해야, 이게 교회 규율로 굳어져 가지고 나중에는 그걸로 인해 가지고서 사람을 볶아 먹어요. 요 버릇은 중세시대 때부터 계속됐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수단들이 사람들을 핍박하는 도구로 바뀌었습니다. 교회에 안 나와? 성당에 안 나와? 잡으러 다녔어요. 그게 말이 되냐고요. 안 나올 수도 있지. 만약에 그렇게 해서 잡으러 다녀가지고 처벌했으면 여러분들은 다 지금 중환자실에 가 있어야 돼. 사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 물론 시대에 따라서 이제 환경은 달라지니까 그렇습니다만은, 하나님의 뜻과 주님의 마음이 중요한 것이지, 교회가 전통으로 만들어놨던 거, 중세시대 때 그 사람들 잡아다 고문하고 마녀로 몰아서 화형시키고 이런 짓들 왜 하냐고 물어보면 하나님 잘 섬기려고 그런다 그러는 거예요. 그게 놋뱀을 손에 내려놓지 못한 사람들의 삶의 결말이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목회자들이 공무원 신분이 되고 목회자들이 생활 걱정도 없지. 교회는 모든 사람이 다 나와야 되지. 교회가 그렇게 막강한 권세를 가지고 있는데 왜 그렇게 세상은 썩어 문드러졌을까? 이 놋뱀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사실 하나님께서 가나안 정복 시작하시면서 모세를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게 하셨습니다. 느보산에서 이제 최후를 맞이했죠. 하나님께서 데려가셨어요. 근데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데려감을 입을 때, 죽을 때 그는 힘이 약해지지 않았고 눈도 흐려지지 않았다고 그랬어요. 건강했어요. 물론 120살이나 먹었지만 그래도 건강했어요. 충분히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모세를 가나안으로 못 들어가게 하셨을까? 모세가 가나안에 들어가면 안 됐던 거예요. 모세는 광야에서 백성들을 이끄는 역할이었고 모세가 얼마나 백성들의 그 신임을 받았던지 모세를 섬기려고 했단 말이에요. 백성들이. 그러면은 가나안에 들어가 가지고서 여호수아를 중심으로 전쟁을 수행하는데 모세가 뒤에 이러고 앉아서 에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지 이러면 어떡하겠어요. 백성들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모세한테 와서 좀 도와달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모세는 가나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 거예요. 놋뱀이었기 때문에 광야의 역할로 끝났어야 했다는 거죠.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그런 진보가 있어야 합니다. 제가 지난주에도 우선순위에 관한 말씀을 드렸죠. 이전에는 내 삶이 우선순위의 1번이었어요. 내 형편 내 사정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 은혜 생활하면서 점점 점점 하나님 중심으로 바뀌어야 되는 거죠. 이게 놋뱀을 내려놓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기독교인들이 복음의 본질을 놓치고 살아가는 사람들 엄청나게 많습니다. 그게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냐면 내 행복을 추구하느라고 이웃의 고통과 이웃의 힘듦에 대해서 외면하면서 기도만 맹렬하게 하는 거예요. 금식하고. 엄청 종교적이에요. 그래서 남들이 볼 땐 기도도 잘하고 엄청나게 뭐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보면 인색해. 그리고 다른 사람이 힘들어할 때 나 몰라라 해요. 그건 아니에요. 이게 뭡니까? 놋뱀 신앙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내 행복만을 추구하기 위해서 신앙생활한다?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니잖아요. 처음에 모르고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알게 되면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신 성공과 번영이 교회 다니는 목적이라고 한다면 사실 우상숭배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사하러 오신 분이지 부자 만들어 주려고 오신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신비 체험이나 어떤 위대한 주의 종도 하나님의 뜻을 대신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므로 좋은 교회, 좋은 목회자는 하나님의 뜻과 성도들 사이에서 가로막는 자가 돼서는 안 돼요. 되도록이면 하나님의 뜻을 잘 보여주려고 장애물들을 걷어내는 분이 돼야지 본인이 중간에 껴가지고서 나한테 얘기해라 그러면 안 된다고. 그게 놋뱀이 된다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가 심지어는 그 종교 생활하면서 많은 그 고난, 그러니까 예수님을 그러니까 신앙적인 희생 이런 것들이 계급장처럼 여겨지는 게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사순절, 이제 곧 또 사순절이 옵니다. 놀랍죠. 예수님의 고난을 기념하고 부활을 기념하는 이제 그 사순절 기간이 되면 세계 각지에서 그 예수님의 고난을 이제 따라서 하는 그런 이렇게 일들이, 행사들이 있습니다. 심지어는 뭐 어느 나라에서는 진짜로 못을 박아버려. 예, 사람을 못을 박아버려. 그럼 막 사람들이 막 은혜 받고 그럽니다. 십자가 메고 가면 막 채찍으로 막 진짜로 때려. 등이 막 터지고 피가 나면은 막 사람들이 막, 난 그걸 왜 하는지 모르겠어요. 우리나라에서도 그거 있었지 않습니까? 그 우리나라 유명한 목사님들이 큰 십자가 이렇게 지고서 몇 메타씩 이렇게 릴레이로 이게 십자가를 옮겼는데 보니까 밑에 바퀴가 있어. 아니 십자가를 누가 바퀴 놓고 굴리라고 그랬어요. 십자가는 내가 메고 가는 거 아닙니까? 아주 연세 높으신 목사님들 건강 때문에 못 매세요? 그럼 집에 계세요. 왜 거기 나와가지고 바퀴를 달고 밀고 다니냐고. 유모차도 아닌데. 십자가는 그렇게 지는 것이 아니죠. 여러분, 내가 예수님 닮아가겠다고 내 손에다가 못을 박아요? 실제로? 그러면 신앙생활 잘하는 겁니까? 아닙니다. 높은 종탑을 세우고 엄청나게 많은 돈을 들여서 큰 건물을 만들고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다고 해서 신앙생활 잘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높은 종탑에 십자가 걸려 있다고 다 교회는 아니에요. 여러분, 집에다가 곳곳 방마다 십자가 다 걸어놨다고 해서 잘 믿는 가정 아니에요.
여러분, 금목걸이로 십자가 해가지고서 십자가 여기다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러분이 잘 믿는 사람이에요? 아니에요. 사순절 때는 십자가 뒤로 한다면서요. 십자가 지고 간다고. 그런다고 잘 믿는 거예요? 십자가 방향 바꾸면? 아니에요. 여러분 가정에 십자가 없어도 돼요. 심지어 교회 십자가 없어도 돼요. 우리 교회도 십자가 없는 거 아세요? 네. 우리 교회 십자가 없어요. 어디? 아니. 건물 밖에. 종탑이 없잖아요. 우리 교회는. 왜 없는 줄 아세요? 옆에 교회에 있으니까. 네. 옆에 교회가 십자가를 아주 잘 세워놨어요. 미안한데 어쨌든 우리가 딱 붙어 있으니까 그거 하나면 되겠더라고. 그럼 뭐하러 비싼 돈 들여서 십자가 막 이렇게 꽂아놓을 필요가 없잖아요. 공동묘지처럼 보이게. 그거 없어도 괜찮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우리 <laughs> 교회가 건물에 십자가가 없으니까 뭐 이단인가 뭐 그런 사람도 있었다고는 해요. 어쨌든 우리 마음이 중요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형편이 안 돼서 하나님 앞에 헌금 제대로 못하고 예배 제대로 못 드리고 뭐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 제가 너무 이렇게 풀어주니까 이게 여러분의 권리인 줄 알고 자꾸 누리시는데 그러진 마시고, 아니 형편이 안 되면 그럴 수도 있다고요. 그걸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점수 매기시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진정한 예배, 진정한 헌신이 뭔 줄 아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에 긍휼의 마음이 있어서, 다른 사람들은 아유 기도할게요, 우린 그렇게 말하잖아요. 힘들다 그러면 기도할게요. 그러는데 나는 그게 너무 마음이 아파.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시간을 내주거나 그 사람을 위해서 어떤 조금 물질적인 도움을 조금이지만 그렇게 하거나 그렇게 마음 쓰는 거, 우리 하나님께서 너무 이쁘게 받으시는 예배고 제사예요. 여러분들이 경쟁사회에 밖에 나가서 안 믿는 사람들하고 어울려 살면서도 그 사람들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이익을 취하려고 덤비거나 속이거나, 그것보다는 내가 예수님 믿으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여기에서 불법한 일인 것 같아서 다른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 포기하면 주님이 채워주시겠지 하면서 아무도 모르지만 할 수 있는데 쓱 뒤로 물러나는 순간 천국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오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신단 말이에요. 물론 그런 것들은 입증이 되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화려한 어떤 경력으로 보여지진 않겠죠. 막 손에다 못을 박아야지 경력이 되지. 그 경북 문경에서 옛날에 자기가 스스로 십자가에다 못 박고 죽은 사람도 있었어요. 예. 그것도 신비래요. 어떻게 혼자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
여러분, 그런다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칭찬해, 최고였어. 너 어떻게 그렇게 혼자 할 수 있니? 아팠을 텐데. 그러지 않으세요. 이 바보 멍청이 같은 놈아. 이렇게 말씀하셨을 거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그러면 뭡니까? 친히 인간에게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도 없어요. 그 얘기는 뭐냐고요? 놋뱀을 가지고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름이 뭡니까? 주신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놋뱀을 어떻게 내려놔요? 우리 집에 놋뱀이 어디 있을까요? 내 마음에 그런 거 일일이 따질 필요가 없어요. 따질 필요가 없다고요. 사랑하면 다 돼요. 여러분들 그 기억에 나실려는지 모르겠습니다. 사랑에 빠졌을 때. 평소에는 그냥 알고 지내던 이성이었는데 우리 이제 사귀는 거야. 오늘부터 1일. 여러분 그런 그 기억이 있으시고 그래서 결혼하셨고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라는 생각도 하긴 하죠. 예, 그때 내가 이상했나 봐. 그럴 수도 있지만 여러분 지금까지는 우리가 그냥 알고 지내던 그냥 좋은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제부터 우리는 사랑하기로 했어. 이제 우리는 사귀기로 했어. 이렇게 되면 뭐가 달라져요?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그렇죠? 변하는 것도 없어요. 하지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몰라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지? 뭘 어떻게 해? 예. 하지만 어떻게 됩니까? 사랑하면 무엇을 해야 할지를 다 알아요. 사랑하는 사람의 목적은 뭡니까? 상대방을 기쁘게 해주는 것, 행복하게 해주는 것. 그게 사랑하는 목적이잖아요. 예수님을 사랑하게 된다. 내 놋뱀 신경 쓰지 마세요. 여러분 안에 있는 놋뱀 신경 쓰지 마시라고요. 잊어버리시라고요. 그냥 주님을 사랑해 보세요. 그러면 주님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아이디어를 주십니다. 전에는 안 보였던 것들이 보인단 말입니다. 그러면 그것을 따라가세요. 그러면 자연히 여러분이 섬겼던 놋뱀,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그런 것들은 느후스단, 쇠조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죄나 이런 것들하고 막 싸우지 마세요. 죄하고 여드름은 건드리면 계속 커져요. 싸우지 말고 무시하세요. 대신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답게 작은 일부터 깨알부터 시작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걸 하려고 해보세요. 자연적으로 여러분이 망치를 휘두르지 않아도 놋뱀은 사라지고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의 삶을 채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명절도 지나셨고 일상으로 돌아가죠.
차라리 일상이 편한 것 같기도 해요. 일상 속에서 이제 우리 본격적으로 올 한 해 하나님이 주신 축복 거둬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비결이 뭘까요? 놋뱀을 깨뜨리는 겁니다. 놋뱀을 깨뜨리는 비결이 뭘까요? 망치 어디 있지 찾지 마시고 주님을 사랑하세요. 사랑하는 자답게 사세요. 그렇게 될 때 여러분의 삶이 선교가 되고 여러분의 가정이 거룩한 제단이 되고 여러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찬양이 되고 우리 주님께서 기뻐 받으실 만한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직장생활도 열심히 해야 합니다. 꾀부리지 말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주변과의 관계도 원만해야 합니다. 내 이익 때문에 고집부리지 말고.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가정에서도 가족들과 화목합니다. 왜냐하면 주님 닮아서 서로 양보하는데 화목하지 않을 이유가 없지요. 모쪼록 여러분의 삶에서 주님을 사랑하는 기쁨이 여러분이 의지했던 것들을 뒤덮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축복으로 변화되어지는 신기한 경험을 여러분이 모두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